안녕하십니까. 제노헬릭스의 양성욱입니다. 저희 회사는 진단과 치료제 개발을 위한 기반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많은 말씀하셨던데 저희는 이제 예시된 기술로 하나로서 파킨슨 병을 진단하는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킨슨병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movement disorder부터 진행이 시작되죠. 치매는 이제 메모리부터 망가지는데, 그래서 치매랑 동일하게 파킨슨도 빨리 진단을 해서 빨리 지금 가능한 지연시키는 약들, 레보도파 같은 것을 처리를 하면은 모든 행동 장애들이 많이 나아집니다. 그래서 어, 경제적이고 그리고 쉽고 최대한 빨리 진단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만들어지면 훨씬 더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킨슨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는 특별한 그런 진단 기법은 없습니다. 치매에서 진행하는 것처럼 어, 엠엠에스이나 UPSIT 그 후각 검사나 REM test나 movement disorder, 즉 movement disorder를 측정하는 것 자체와 치매와 파킨슨을 나눠주는 가장 큰 기본적인 포인트인데요. 사실은 관절염이 와도 movement disorder고 그 파킨슨이 아니어도 파킨슨 플러스 질환들도 어, movement disorder 때문에 사실상 정확한 진단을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사실상 파킨슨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 신경과 전문의가 아니시면 오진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래서 이 임상 진단을 하고 난 다음에 결국은 영상 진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파민 스캔을 찍거나 뭐 엠알아이를 찍거나 굉장히 고가라는 걸 앞서서 많이 말씀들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이 영상들을 찍었을 때 파킨슨 진단의 정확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고 지금 현재 어, 병원을 가셔서 영상 진단하면 파킨슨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파킨슨 증상이랑 굉장히 비슷한데 dementia가 먼저 오는 질환이 있습니다. Dementia Lewy body 같은 질환들 구분이 안 됩니다. 영상 진단으로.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앞에서 보셨던 이런 임상, 일 차 병원에서 이 임상을 해서 임상 진단을 해서 보내도 이 차 병원에서 다시 합니다. 왜냐하면 전문의들이 보면은 진단율이 달라지니까 이런 임상 진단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제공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micro 알엔에이라고 모든 생체 유전자의 약 육십 퍼센트를 조절하는 알엔에이가 있어요. 그리고 정말 많은 질환들이랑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들이 이십 년 이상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실용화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저희는 그 문제가 이 micro 알엔에이를 탐지하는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한 시간 내에 혈액의 단 이백 마이크로리터에서 파킨슨 어, micro 알엔에이 biomarker를 탐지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비침습적이고 아주 저렴하고 경제적으로 질병들을 진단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First, we developed and launched products for efficient purification.
어, 죄송합니다. 이게 뭐가 아이고 이게 이게 이 저희 진단 시스템은 기존에 있는 대기업들이 개발하기 위해 가지고 정말 많은 제품들을 만들었는데 전부 다 역전사 효소를 사용하는 겁니다. 모든 기업들이 다. 근데 저희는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역전사 효소를 쓰지 않고 저희가 만든 센서를 가지고 직접적으로 탐지하고 증폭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단계가 굉장히 간단하고 오, 오, 에러가 발생을 잘 안 하겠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증폭할 수 있는 기술이고, 그 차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있는 제품들은 네 시간 이상 걸립니다. 이 탐지 하나 하기 위해서. 근데 저희는 한 시간 안에 단 세 스텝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저희가 증명하기 위해서 저희가 파킨슨 질환을 하나의 예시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세브란스와 협업을 통해서 지난 사 년 동안 약 육십사 명의 코홀트를 사용해 가지고 파킨슨 진단 마커를 선별하고 파킨슨이 제대로 진단이 되는지 알츠하이머 또 파킨슨 플러스 파킨슨과 비교를 해서 어, 약 천백 회의 실험을 저희가 진행을 해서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어, 파킨슨을 specific하게 약 진단 어, 정확도 팔십육 퍼센트 정도로 감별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기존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dementia Lewy body나 알츠하이머 같은 alpha-synuclein pathology하고 겹쳐지는 그런 질환들을 구별할 수 있느냐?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실험적인 결과로는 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의 정확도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저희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파킨슨 진단 시스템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개발한 제노큐라는 이 플랫폼 기술을 사용한다면은 혈액에서 다양한 질환을 진단하고 탐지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해 드릴 수 있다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러한 microRNA 발현의 profile, urine이나 saliva나 혈액에서 그 profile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분석해서 알고리즘을 만들고 진단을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하는데 직접적으로 micro알엔에이를 탐지하는 기술 자체는 문제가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기술을 개발하고 지금 현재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반 기술들 중에서 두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반 기술은 아까처럼 micro알엔에이를 분리정제해서 탐지하는 그 기술 외에도 exosome을 분리정제하고 exosome 안에 있는 micro알엔에이를 탐지하는 분리정제해서 탐지하는 기술, 또한 극소량의 세포들에서 유전자의 발현 조절을 탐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엑소좀 분리정제 시스템은 기존에 있는 대기업에서는 정, 현재 지금 엑소좀 안에 있는 알엔에이들을 정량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기술로는 정량이 가능할 정도로 고순도로 분리정제가 되고 엑소좀에 대한 profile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엑소좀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엑소좀을 치료제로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엑소좀 자체가 안정하게 qualification이 돼야 됩니다. 큐씨 시스템이 필요한데 지금 현재 그 큐씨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는 기술이 없습니다. 다 불안정해요. 분리정제도 불안정하고 탐지도 불안정하고. 근데 저희 기술로 지금 현재 굉장히 안정적으로 치료제, 엑소좀 치료제를 큐씨를 진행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엑소좀으로 스트로크를 치료하는 기술, 어, 회사에게 저희가 어, 지엠피 시설 하에 큐씨 시스템을 지금 제공을 하고 있고, 또한 엑소좀을 가지고 화장품을 아주 고부가가치의 refilling 화장품을 개발하고자 하는 회사도 있어요. 그 회사도 큐씨 시스템이 필요한데 지금 현재 어, 저희가 그 기반 기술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극소량의 시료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피부에 상처를 줄 수가 없죠. 피부에 패치를 붙여서 떨어졌을 때 붙어 나오는 아주 소량의 피부 세포에서 서른다섯 개의 유전자를 동시에 탐지해서 그분의 피부 노화도, 주름도 이런 부분들을 정보를 파악해서 맞춤형 화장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화장품 회사에 그 키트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저희가 기, 개, 기술, 개발된 기술들을 가지고 총 열여섯 개의 제품을 출시를 했고 지금까지 약 삼억 정도의 매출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약 추가적으로 한 오억 정도 매출을 저희가 예측을 하고 있고 어, 지금 어, 계속 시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microRNA 탐지 기술을 가지고 파킨슨 진단 시스템으로서 저희가 올해 품목 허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바로 follow-up으로서 내년에 어, 성모병원이랑 협업을 해서 진행하는 간섬유화 질환 진단 마커도 이미 저희가 임상을 다 끝냈기 때문에 내년에 저희가 이제 품목 허가 어, 진단, 어, 진행을 하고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양한 기업들에 저희 기술을 제공하고 저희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다양한 어, institute들과 지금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십구 년 십 년에 팁스를 받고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어, 시리즈 A 오십억 투자를 받아서 저희 회사의 모든 뭐 개발과 모든 그런 부분들을 강력하게 밀고 들어왔고, 지금까지 저희가 작년 사월까지 해서 어, 정부 과제는 약 오십오억을 저희가 수주해서 지금 연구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가진 기반 기술을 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설비와 그 다음에 해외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비용을 위해서 pre-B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pre-B를 저희가 기대하는 거에 절반 정도를 지금 어, 투심을 완료를 했고 나머지 절반을 지금 어, 투심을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 그동안 저희가 투자받고 개발한 거 가지고 저희가 개발한 어, 설비를 시스템한 저희 회사의 내부 전경이고, 지금 현재 저희는 어, 모든 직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저희 새로운 기술들을 개발하고 어, 다양한 치료제 회사나 아니면 진단 회사에서 요구되는 어, 그러한 기반 기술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는 어, 레고 조각으로 많은 제품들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저희가 개발하는 개선, 어, 기술들로 새로운 진단 제품을 개발하시거나 아니면 치료제를 개발하시는데 제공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양성욱 대표님의 발표였습니다. 이번에는 엘에스케이인베스트먼트 유병호 과장님부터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그 아까 저희 플랫폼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결국에는 다른 대기업들이 역전사 효소를 이제 쓰는데 저희는 쓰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어, micro 알엔에이 같이 non-coding 알엔에이들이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리고 non-coding 알엔에이들이 너무 작아서 알엔에이가 붙, 역, 씨디엔에이로 만들 수가 없으니까 어댑터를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씨디엔에이로 역전사 효소를 사용해서 그 다음에 피씨알로 증폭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계가 일곱 단계가 되고 어댑터 붙이는 것 자체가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효율이 아무리 높여도 육십 퍼센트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탐지도 안 되고 또한 문제가 붙는 알엔에이만 가서 붙어요. 이게 bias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그 bias 데이터를 지금 저희가 안 가, 시간상 안 가져왔는데 저희 제노센서는 센서가 micro 알엔에이를 직접 탐지합니다. 그러고 나면 저희 polymerase가 저희가 개발한 polymerase가 chimera로 만들어줍니다. Chimera strand가 만들어지면은 그 chimera strand를 증폭하는 방식이에요, 저희는. 그래서 그 그런 방식으로 하게 돼 단 스텝, 단 세 스텝으로 증폭이 되고 또한 sequence의 hybrid, sequence specificity로 하이브리드가 되다 보니까 bias가 없어요. 그래서 bias가 없다는 사실도 저희가 혈액에서 이제 증명한 데이터들이 있는데 조만간에 이제 논문이 출판될 예정에 있습니다.
네, 다음 차만영 파트너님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그럼 현재 그 임상 practice에서 이런 micro 알엔에이를 biomarker로 해서 파킨슨을 지금 진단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 지금 진단 시스템을 저희가 어, 임상적인 실험까지 저희가 완료를 했고,
아니, 이게 그 아직 그 허가 전이신 거 맞죠?
네, 예, 허가, 허가 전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예, 예,
아, 지금 현재 시장에 판매되고 있는 micro 알엔에이를 가지고 진단하는 시스템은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는 것은 하나도 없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이 품목허가를 선- 신청하는 데 있어서 저희도 이 등급인데 가장 우려되는 부분이 이제 이게 신의료 기술로 등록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앞서 말씀하셨던 네 시간이라고 한문 이번 이쪽 시장에 대해서 micro 알엔에이를 로 진단을 하는 회사들이 현재의 기술은 네 시간이 걸리는데 우리는 한 시간이 걸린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micro 알엔에이를 진단 시스템으로 하겠다고 나왔던 회사들을 제가 알기로는 고유의 탐지 기술을 쓴 게 아니라 기존의 연구용으로 개발돼서 판매되고 있던 대기업의 기술들을 사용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비해서 그 기술들이 사실상 진단 시스템으로 쓰이기에는 너무나도 문제점이 많다라고 판단해서 저희는 저희 독자적인 기술을 개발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미국과 일본에는 이미 특허가 등록이 돼 있고요. 지금 뭐 물론 한국엔 당연히 돼 있고요. 지금 유럽 특허가 지금 마지막 final revision 단계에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하셨던 팔십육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그런 PCR 기술 대비 우리 기술에 대한 정확도가 팔십육 퍼센트인가요? 아니면은
아, 지금 현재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요 부분은 이제 팔십육 퍼센트는 저희가 이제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블라인드, 이제 세브란스에서 받은 모든 시료와 저희가 정상인과 이제 알츠하이머 환자와 뭐 파킨슨 dementia, dementia Lewy body 환자가 다 섞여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저희 방법으로 이제 불, detection을 하고 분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분류를 했을 때 파킨슨 환자를 얼마만큼 정확하게 골라냈는지에 대한 정확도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기술에 대한 부분만 보면 우리의 센서를 이용한 기술과 원래 이제 기존에 원래 microRNA detection하는 기술은 피씨알을 활용을 하니까 그 두 기술의 차이를 비교하면은 정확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거의 백 퍼센트.
정확도로 따지면은 만약에 혈액에서 탐지를 하는데 정확도를 따지면은 어, 저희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 Northern blot이라는 아주 오래된 기술이 있습니다. Northern blot이라는 기술은 골든 스탠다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뭐 이, 삼 일이 걸리거나 일주일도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진단 시스템으로 사용을 할 수가 없죠. 일 대일로 하이브리드를 시켜가지고 탐지하는 기술인데 혈액에 있는 micro알엔에이를 가지고 저희가 Northern blot을 약 백여 개를 찍었어요. 쫙 찍고 난 다음에 일루미나 플랫폼으로 sequencing돼서 나온 결과, 즉 어댑터를 사용해가지고 하는 그 기존의 방식들이랑 비교했을 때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실제로 발현되고 있는 microRNA 레벨을 기존의 방식은 정확하게 converting을 못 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댑터의 ligation 방식에 굉장히 문제가 많, bias가 많아요. 근데 저희 시스템은 거의 일치합니다. 왜냐하면 방식 자체가 하이브리드 방식이어서 Northern이랑 기본적인 그 컨셉 자체가 같기 때문에 정확도를 따지자면 사실은 저희는 오히려 Northern을 믿게 되고 Northern을 믿게 된다면 저희 기술을 믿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증폭이라는 건 사실 너무 소량인 걸 갖다가 저희가 이제 눈으로 보게끔 이제 converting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쪽에서 잘못돼서 증폭된 거나 저희가 정확하게 탐지를 해서 증폭되는 거는 결국은 증폭된 시그널에 그 많고 적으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고 처음에 sensing하는 그 포인트 자체가 문제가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최혜진 수석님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우선 이제 저는 궁금한 게 질병 특이적 micro 알엔에이 바이오마커를 아까 사십 개 정도 찾으셨다라고 네, 여기서 이제 봤거든요. 네, 근데 마커 발굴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사실 이제 그 부분이 아이피를 확보하시는데 이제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현재 지금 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질병 특- 특이적 마이크로 알엔에이 어, 마커 그 아이피는 몇 개 정도 되는지가 이제 어,
네. 아, 지금 현재 파킨슨 관련된 거로 저희가 열두 개를 지금 특허를 신청해 놓은 상태고요. Submission 해서 그다음에 NASH 같은 경우는 지금 네 개를 지금 넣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다음에 알츠하이머 관련 마커를 지금 여섯 개를 지금 선별해 놓은 상태고 어, 지금 파이널 테스트 중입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극소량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어, 혈액에서 이제 극소량을 뽑아서 이제 하신다라는 말은 결국에는 저 마, 어, 마커가 어, 극소량으로 했었을 때 발현량이 자, 작은 어, 양이 발현이 되더라도 어, 빠르게 detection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기업 대비 어, 그 어, 극소량으로 해도 이제 실질적으로 바, 바, 발견의 detection의 레이트이 높을 수 있다라는 걸로 저는 해석이 됐거든요.
아, 예, 저희가 어, 모든 어, 포인트에서 혈액은 약 오백 마이크로리터 있으면 충분합니다. 저희는 오백 마이크로리터 혈액이기 때문에 사실 환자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검사를 하실 때 맨 처음에 채혈을 하실 때 채혈하신 튜브에서 일부만 따로 저희 테스트용으로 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검사들을 이제 하실 때 채혈을 한 번에 하실 때 그냥 같이 채혈해서 그 중에 일부만 사용하면 됩니다. Cancer에 대한 진단 쪽은 저희가 직접 안 하고 필요하신 회사에 저희는 기술을 저 이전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게 저희는 어, 간, 좋을 거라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회사 인원이 지금 열네 명이고 어, 아홉 명이 전부 연구 개발 관련된 인원들이어서 지금 저희 capa로는 그 부분을 더 확장할 수 없는 상태여서 지금은 현재 알, 파킨슨과 네이시에서 지금 저희가 저희 기술의 그 어, 정확도를 이제 증명을 하고 그 증명된 것을 가지고 나머지 cancer나 다양한 질환들에 대해서 저희 기술을 제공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근데 내쉬는 이게 사실 병원에서 샘플을 보유하고 있는 게 훨씬 더 좀 적지 않나요? 왜냐면 내쉬는 조직으로 완전히 맨 마지막에 확진을 하는 게 biopsy로 해야 돼.
아, 예. 예, biopsy를 해서 이제 확진을 하셔야 되는데 어, 저희가 그래서 지금 약 삼백 례 정도를 테스트했습니다.
예, 예.
성모병원이랑. 그래서 사 차, 아, 원래는 자료들이 다 있었는데 <laughs> 저희가 시간상 좀 뺐는데 이제 단계를 에프 제로부터서 일, 이, 삼, 사까지 저희가 나눴을 때 이제 에프 제로는 저희가 사실상 초기 단계라 질환이라고 볼 수 없지만은 fibrosis에서 이제 cirrhosis로 넘어가기 직전에 이제 사 단계, 삼 단계를 완벽하게 구별해낼 수 있는 마커 두 개를 저희가 선별을 했고, 그 마커를 어, 제공한 그 에프 쓰리, 포는 사실상 biopsy 시료들이 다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내시가 확인되신 분들에서 저희가 마커를 선별했고, 그거를 이제 동일하게 그냥 혈액에서 저희가 탐지를 할 수 있는 거를 증명을 했습니다. 네.
게 보통의 인허가 이제 어, 케이에프디에이에서 이제 인허가를 할 때 어, 실질적으로 이제 protein level이나 아니면 디엔에이로는 어, 인허가가 된 게 있지만 micro 알엔에이로는 현재 처음이기 때문에 인허가 받기가 조금 어려울 거라고 어, 고, 고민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있거든요.
네.
어떤 전략으로 지금 생각하시고 계신지가 좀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예, 저희가 그래서 지금 어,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그것 때문에 저희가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완벽하게 새로운 예, 접근이기 때문에 그 품목 허가 신청하는 것 자체도 지금 굉장히 이제 난이도가 높아져 버렸습니다. 이 등급이지만은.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강조하는 거는 어, 기존에 있는 그 영상 진단의 파킨슨 진단 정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뭐 구십오 퍼센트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지금 식약처랑 논의하고 있는 포인트는 일 차 병원에서 환자들이 하루 종일 검사를 해야지 임상 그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데 하고도 또 다시 이 차 병원에 또, 또, 또 와서 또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앞에서 말씀하셨던 이제 여러 두 분들께서도 그 문제점을 굉장히 잘 알고 계셔서 이렇게 바로 현장에서 검사할 수 있는 그런 기기들, 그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왜 그게 문제가 되냐면 환자의 그 의사의 숙련도에 따라 가지고 진단 정확도가 왔다 갔다 해버리는 문제가 있어서 저희는 이제 식약처에 이 부분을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걸 수치화시켜서 데이터화 시킬 수 있는 자료, 그거를 측정할 수 있는 기술. 그래서 데이터화가 됐을 때는 이분이 하나 저분이 하나 데이터 수치된 것을 가지고 임상 진단 결과와 같이 이동을 하면은 환자분들이 복잡하게 두 번, 세 번의 같은 진료를 받지 않으시게끔, 뭐 일 차 진료에서 한번 받으셨으면 이 차에 가서는 스킵하실 수 있게끔 하는 어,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오버래핑 되는 그런 단순한 기술, 그거를 제공하고 싶은 게 저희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식약처랑 저희가 그렇게 한번 논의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제노헬릭스 질의응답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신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